야, 이거 뭐 아저씨 신발이야, 이 자식아. 어? 어허, 이 미치겠네, 이 자식이. 이 사봉차 태어나고 저런 저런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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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 좋다. <laughs> 어우, 힘이 좋네. 응? 어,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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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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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이야, 힘 좋네. 응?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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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니 뭐 핏불 테리어도 닮았냐? 응? 어이구, 야, 니가 상어냐? 막 뺑글뺑글 돌게. 이야, 한번 물면 안 놓네. 어메, 응? 뭐 핏불 테리어 피를 닮았어? 응? 응? 니 조상이 궁금하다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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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절, 야, 절대 안 놓네. 응? 한번 물면 안 놓네. 어이구, 야, 어이구, 대단하네. 어휴, 어휴, 이, 이놈이, 오호. <laughs> 어이구, 야, 이 곰탱이도 아니고, 이거 뭐. 아, 야, 그 반칙 자식아, 그래, 뭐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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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야, 대단하다. 아이고, 야. 야, 니 뭐, 니 할배 핏불 테리어야, 어? 왜 이래, 이거. 어휴, 어, 어이구, 어휴, 어.
<laughs> 아우, 아우, <laughs> 아이고. 세상에, 나 강아지, 이런 강아지도 처음 보겠네. 아이고. 야, 이거 뭐 놓지를 않네. 한번 물면은. 야, 한번 물면 놓지를 않아. 아이고. 아저씨. 야, 니 정체가 뭐야? 핏불 테리어도 아니고, 이건 뭐지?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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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<laughs> 대단하다. 이제 그건 놀 때 안 됐나? 응? 야, 저 써니 미친 소리가 들리지? 어우, 어이구야. 장갑 딱 놓으면은 놓나? 어? 장갑 놓으면은 놓나 보자, 한번. 장갑을 딱 놓으면 어떻게 하나 보자. 자, 장갑 놓을게. 자, 잘 봐. 하나, 둘, 짠. 아이고, 야, 이 자식아. 대단한 놈이고, 이거. 보통이 아니라.